포기하지 마세요. 우리는 당신 편이고 형사사건은 뭐든지 해결합니다.
경찰과 검찰에서 조사받을 때 과외를 꼭 받아야 되나요?
조사받을 때 말 한마디 잘못하면 정말로 정말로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조사 결과에 따라서 구속, 유무죄가 갈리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조사받을 때 뭘 물을지, 뭐라고 답해야 될지를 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변호사와 일 대일 과외 형태로 조사 잘 받는 방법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의뢰인을 자기 사건의 전문가로 만드는 거죠.
나만의 입증 사유는 뭔가요?
판검사와 경찰은 진실이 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당사자가 아니니까요. 그래서 잘 주장하고 잘 증명해서 판검사와 경찰을 설득해야 됩니다. 이걸 위해서는 내 사건에 특별하고 최적화된 나만의 입증 전략과 기법이 필요합니다.
나만의 양형 사유는 뭔가요?
단순히 자백하고 반성한다고 해서 선처해주진 않습니다. 법원과 검찰의 선처 기준에 부합하는 사유가 있어야 됩니다. 모든 사람한테 공통된 사정으로는 선처해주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겐 없고 나에게만 있는 특별한 양형 사유를 찾아내야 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는 당신 편이고 형사사건은 뭐든지 해결합니다.